예레미야서 제11장. 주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들을 듣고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주민들에게 말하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 언약의 말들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터인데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 곧 쇠용광로에서 데리고 나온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니라. 곧 내가 이르기를 내 목소리에 순종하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에 따라 그것들을 행하라. 그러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요. 이로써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 곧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고 한 맹세를 이행하리라 하였는데 그것은 이날 이루어진 것과 같으니라 하라 하시기에 이에 내가 응답하여 이르되 오 주여, 그대로 되리이다 하였노라. 그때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모든 말들을 유다의 도시들과 예루살렘 거리들에서 선포하며 말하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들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온 날에 그들에게 진지하게 단언하되 이날까지 일찍 일어나 단언하며 이르기를 내 목소리에 순종하라 하였는데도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며 저마다 자기의 악한 마음이 상상하는 대로 걸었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였으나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말들을 그들에게 가져오리라 하라 하시니라. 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주민들 가운데 반역의 공모가 드러났도다. 그들이 내 말들 듣기를 거부한 자기 선조들의 불법들로 돌아가 다른 신들을 따라가며 그 신들을 섬겼으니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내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해악을 가져오리니 그들이 그것을 피할 수 없으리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유다의 도시들과 예루살렘 거주민들이 자기들이 향을 드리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들의 고난의 때에 결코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오 유다야, 네 신들이 네 도시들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들 수대로 저 수치스러운 물건을 섬길 제단들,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들을 세웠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말고 그들을 위해 소리 높여 부르짖거나 기도를 올리지도 말라. 그들이 자기들의 고난으로 인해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사람과 음탕한 짓을 행하였으며 거룩한 고기가 너를 떠나 지나갔으니 그녀가 내 집에서 무슨 할 일이 있겠느냐. 네가 악을 행할 때에 기뻐하는도다. 주가 네 이름을 좋은 열매를 맺는 아름답고 푸른 올리브나무라 하였으나 큰 소동소리와 함께 친히 그 위에 불을 붙이고 그것의 가지들을 꺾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인해 너를 심은 군대들의 주가 너를 대적하여 해악을 선포하였기 때문이라. 그들이 바알에게 향을 드림으로 그 악을 행하여 내 분노를 일으키고 스스로를 대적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내게 그것을 알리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아나이다. 그때에 주께서 그들의 행위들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나 소 같아서 그들이 나를 대적하려고 계략들을 꾸며 이르기를, 우리가 그 나무를 그것의 열매와 함께 멸하고 또 그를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버려 다시는 그의 이름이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한 것을 알지 못하였나이다. 그러나 오 의롭게 심판하시고 속 중심과 마음을 시험하시는 군대들의 주여, 내가 내 사정을 주께 드러냈사오니 주께서 그들에게 원수 갚으시는 것을 내가 보게 하소서. 그러므로 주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들이 네 생명을 찾으며 이르기를 네가 우리 손에 죽지 아니하려거든 주의 이름으로 대언하지 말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군대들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젊은이들은 칼에 죽고 그들의 아들, 딸들은 기근에 죽을 것이며 그들 중에서 남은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들에게 해악, 곧 그들을 징벌하는 해를 가져오리라.